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해외에서 메일이 하나 날아왔어요. I'm here to ask for a content collaboration. 드디어 해외로 뻗어나가는 PARAFFIN입니다. 더헛에서 제안을 주셨습니다. 왁스 자켓을 리뷰를 좀 해줄 수 있겠니? 라고 하시네요. 저희가 지금 광고를 대부분 받지는 않고 있어요. 왜냐면 초반에 이 채널에서 약속을 했던 게 우리가 입고 있거나 그리고 입고 싶은 그런 브랜드가 아니면 광고를 하지 말자. 진정성이 떨어지니까. 근데 왁스 자켓 리뷰를 안 하는 거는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저희가 받은 게 이렇게 바버 제품으로만 한번 받아봤어요. 자켓 같은 경우는 바버와 엔지니어드 가먼츠 콜라보, 그리고 다른 액세서리로 받은 건 우산, 그리고 이렇게 머플러랑 장갑 세트 이렇게 받았어요. 바버에서 자켓 말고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제품이 나와요. 키즈도 있고요. 청바지, 셔츠, 니트, 반팔티 별의별 거 다 만듭니다. 강아지 하네스도 있고요. 그 개집 같은 그 소파 그런 것도 같이 팔더라고요. 일단 이거는 삼 단 우산인데 보이나? 솔직히 퀄리티가 아주 우수한 것 같진 않아요. 바버 보통 안감에 들어가는 바버 고유의 체크 패턴인데 들고 다닐 때도 나름 좀 있어 보이는, 그리고 요 손잡이 요거 하나로 그냥 쓸만하다 생각하고 쓰려고 합니다. 그리고 머플러도 있는데 이것도 동일하게 이 특유의 패턴이 있죠. 그리고 같이 구성되어 있는 이 장갑, 이거는 그냥 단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뭐 색깔에 맞춰서 아마 같이 착용하면 될 것 같아요. 둘 다 이런 패턴이면 좀 과할 것 같은데 장갑은 센스 있게 그냥 단색으로 만들어 줬더라고요. 이게 쓰는 것도 괜찮은데 특히 이 머플러 장갑 세트는 이렇게 패키징이 잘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선물용으로도 바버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다면 하나쯤 샀을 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택배가 오거든요. 박스도 좀 간지라가지고. 예전부터 직구 하셨던 분들 그 컨트리 어타이어를 아실 거예요. 그 시대가 지나면서 왁스 자켓을 직구를 해야겠다 생각하면 엔드클로딩이라든가 컬티즘, 그리고 더헛 이렇게 사이트들을 조금만 알아본다면 모를 수가 없는 사이트죠. 특히 직배송을 해주고 그럼으로 인해서 배대지를 쓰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많은 분들이 직구를 하게 되는 시초가 된 사이트들인데, 이 사이트들로 인해서 커뮤니티 같은 거 보면 한 번씩 전설의 짤들 뜨잖아요. 십몇만 원에 샀다, 이십만 원에 샀다 하는 그런 사이트들 중에 하나가 바로 더헛이에요. 제품 같은 경우도 뭐 특정 색깔이라든가 사이즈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다만 추천드리는 건 프로모션이 굉장히 크게 들어가는 경우, 그리고 국내에 없는 제품들 아니면 사이즈도 국내에 없는 게 있을 수 있어요. 아마 사십, 한 이, 사 이렇게 넘어가시는 분들은 매장에 사이즈가 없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분들은 더헛에서 한번 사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큰 사이즈들이 대체로 많이 있어요. 이런 액세서리류들이 세일을 안 해도 크게 비싸진 않습니다. 저도 원래 지갑을 하나 쓰고 있었거든요. 이 바버 지갑을 쓰고 있는데 근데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이런 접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빨리 닳고 그냥 딱 봤을 때도 아, 그냥 이 가격 하겠구나 싶은 퀄리티였어요. 그렇지만 바버 좋아하시는 분들이 하나씩 뭐 살 때 같이 끼워 사면 좋다, 이 정도로 추천드리는 겁니다.
솔직히 사고 조금 후회했죠.
그냥 다 떨어지면 이제 바로 버리려고. <laughs> 그리고 단점은 명확합니다. 해외 배송이다 보니까 기간이 길어요. 그리고 무시할 수 없는 게 관부가세. 이 관부가세 때문에 문제가 엄청 많이 생기는데 관부가세를 미리 알려주거나 하지 않다 보니까 고려하지 않고 샀다가 세관에서 전화 오고 깜짝 놀라는 경우들 있죠. 대략 총 구매 가격의 넉넉히 잡아 이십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백만 원 쓰면 이십만 원이 세금을 추가로 내야 되는 겁니다. 이 관부가세 문제가 또 뭐가 굉장히 심하냐면 환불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당연히 택배 기간만 막 일, 이 주씩 걸리니까 오래 걸리는 것만 고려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왕복 택배비도 혹시나 물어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고, 근데 이 관부가세를 환불을 받을 때 그 사이트에서 받는 게 아니라 이건 세금으로 나라에 낸 거기 때문에 다시 나라에 관부가세 환불 신청을 해야 합니다. 이런 복잡한 과정이 많기 때문에 혹시나 사이즈 미스가 나면 이걸 그냥 번개장터나 중고나라에 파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많이 까다롭습니다. 이건 뭐 다른 해외 직구의 경우도 동일한 단점이긴 한데 사실상 교환 환불은 안 된다 생각하고 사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씨에스 같은 경우가 원래 외국 사이트들이 악명 높잖아요. 이게 한국 사이트를 기준으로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이메일 보내면 한 이, 삼 일 뒤에 답장 오고 시차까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씨에스 부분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는데 어, 더헛 같은 경우는 일 대일로 채팅을 하면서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답장을 받고 제가 문제가 있었던 부분을 수정해 주더라고요. 뭐 배송지 교체 혹은 뭐 사이즈 교환 그런 부분에서 바로바로 처리를 해줬습니다. 외국 사이트 치고 좀 만족스러운 씨에스 중에 하나였어요. 다만 영국 시차를 고려해서 그들의 근무 시간에 접속을 하셔야 한다는 거. 한 저녁 시간쯤 그때 들어가면 돼요.
지금 근데 뭐 내가 가지고 있는 모델은 좀 약간 maniatic하긴 한데 니 거는 인기 되게 많지 않나?
이게 기장 짧은 모델 한창 유행일 때 다시 한번 좀 빛을 봤지.
어, 어.
이게 그람이라고 엔가에서 그래도 좀 초창기 때 나왔던 모델이긴 해.
음. 어.
너는 이게 이천이십일 년 거 에프더블유 신상인데 나름 뭐 인터내셔널 좀 개조?
어. 음.
좀 변형?
그치.
그런 느낌?
어.
조금 maniatic하지.
어.
둘 다 근데 엔가 느낌보다는 확실히 바버 느낌이 훨씬 센 것 같아.
음. 이 모델의 디자인 의도 같은 걸 봤을 때는 뭐 비슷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 조금 아쉬웠던 거는 어, 바버의 색깔이 되게 강하다. 아니, 어쨌든 그러면 그라함 제품은 트랜스포트랑 되게 비슷하잖아.
어.
거기에 디테일한 뭐 다른 점은 있어?
내가 봤을 땐 여기 팔꿈치 여기 덧댄 거?
음.
이렇게 지퍼 검은색인 거랑 이거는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보통 이렇게 가슴 덮개 주머니를 보면 여기에 이렇게 똑딱이 하나 달아서 고정을 시키게 만들어주잖아. 요런 식.
아, 덜렁거리지 말라고?
어, 근데 얘는 그게 없어.
어.
똑딱이가 그냥 덜렁거리라고 만들었어.
어.
그러니까 이걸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런 똑딱이 없이 만들어냈더라고.
어. 음.
근데 찾아보니까 베드포드 같은 느낌도 있었더라고. 그러니까 한쪽에 좀 몰아주는 느낌?
아.
극과 극이야.
어. 사실 처음 봤을 때가 그때가 몇 년도였지? 십칠, 십팔?
어.
그쯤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제품을 처음 봤을 때는 사실 엔가의 느낌이 굉장히 강렬했거든. 바버의 느낌이 거의 없었어.
어,
그러니까 딱 이거였어. 엔지니어드 가먼츠 그런 밀리터리스러운 옷에다가 왁스 자켓을 그냥 얹은 느낌?
어 맞아 맞아. 패브릭만 바꾼 느낌이었어.
어, fishtail도 있었던 거 있었나?
음.
아, 있었을 거야 아마. 그리고 workwear 같은 그런 감성도 있잖아. 그래서 어, 되게 신선하다라고 생각했는데 요거는 약간 뇌피셜인데 가면 갈수록 그게 단물 다 빨아먹었다.
아이디어가 떨어지고 있어.
약간 이런 느낌이 느껴지긴 했어. 아, 이제는 아, 바버에 얹혀서 가는, 그냥 솔직히 말하면 엔지니어드 가먼츠 이름만 가지고 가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도 좀 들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바버 인터내셔널과 엔지니어드 가먼츠의 콜라보 제품, 확실히 봤을 때는 뭔가 느낌이 바버 인터내셔널의 에이 세븐 자켓과 유사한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약간의 디테일이 조금씩 달라요. 바버 인터내셔널 에이 세븐은 이 차이나 카라 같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얘는 일반 셔츠 카라처럼 이렇게 내려와. 레귤러 카라처럼.
그리고 가죽 라이더 자켓 같아요.
바이커들이 이제 날리니까 고정할 수 있게 스냅이 붙여서 고정할 수도 있습니다. 쭉 다 올릴 수도 있고, 그리고 고정할 수도 있고. 저는 그 금장 단추 부분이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여기는 검정색으로 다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시그니처죠. 엔지니어드 가먼츠의 콜라보. 원래는 금장으로 되어 있지만 검정색으로 처리되어 있는 지퍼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총장, 이 길이인데 기존의 에이 세븐이랑 비교해보면 길이가 깁니다. 인터내셔널 삼십육 사이즈를 입게 되면 총장이 아마 한 이 정도? 확실히 지금 기장은 깁니다. 원래 바버 인터내셔널 입으면요, 이 팔통이 개 큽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엔지니어드 가먼츠의 독특한 디자인이 들어갔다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고, 에이 세븐 모델을 그냥 엔지니어드 가먼츠 맛에 맞게 조금씩 디테일을 수정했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백 포켓이라 해야 될까요? 뒤에 원래 앞에 달려야 될 포켓들이 이렇게 뒤에 있어요. 두 개.
공간이 엄청 넓어. 앞에도 있습니다. 쉽게 정리하면 이런 스타일, 좀 상남자 룩이라고 할까요? 뭐 쉽게 얘기하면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만족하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바이커 스타일을 좋아하진 않습니다. 평소 뭐 바이크를 즐기는 사람도 아니고, 그래서 지금 이런 스타일이랑 코디를 하더라도 좀 포멀하게 코디를 하는 편입니다. 안에 셔츠 입고, 그 다음에 뭐, 뭐 울 바지 같은 것들 입고 그런 식으로 하고, 신발도 뭐 운동화를 신기도 하지만 뭐 로퍼를 뭐 신기도 하고요. 그래서 새 옷도 샀으니까 마음에 두고 있었던 제 신발 그놈을 데리러 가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기다, 오래 기다리셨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때 칠 신으셨죠? 구구공.
네.
그거보다 라스트가 훨씬 좁은 라스트거든요. 네.
아, 다행이다. 약간 네.
코플리 라스트라고 제일 작은 라스트보다 한 단계 위에 있는 라스트라서 조금 더 발에 딱 맞으실 것 같아요.
네.
다른 거에 비해서 약간 슬림하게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좀 dressy한 신발이에요. 실제로 보시면.
음, 좋아요, 좋아요.
네, 스타일 잘 맞으실 것 같아요.
네, 어, 감사합니다.
스텝을 많이 하는 이유가 마진율이 괜찮은.
제가 이번에 신발 하나 사려고 하는 게 바로 알든을 사려고 하는데, 지금 그래서 샌프란시스코 마켓 매니저님과 만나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제가 엄청 많이 괴롭혔죠. 어, 저한테 있어서는 비용이 조금 어느 정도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고민을 좀 많이 하다가 드디어 구매해야겠다. 그리고 좀 포멀한 느낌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드디어 갑니다.
One in a million, one in a million, one in a million, One in a million. One in a million. One in a million. One in a million. One in a million.
겸사겸사 이렇게 뭐 좋은 옷도 생겼겠다. 거기에 맞는 신발도 샀습니다. 이 제품은 리뷰 컨텐츠로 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One in a mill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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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in a million.
일단 모든 제품은 그 디렉터의 의도, 그 감성에 맞게 나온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들, 그런 관심 있는 브랜드들의 디렉터들이 서로 만나서 그 감성을 공유하고 제품을 만든다는 게 정말 재밌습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합니다. 근데 뭐 가끔씩 보면 좀 말도 안 되는 콜라보 같은 것들도 있어요. 약간 좀 마법의 단어처럼 콜라보레이션 이렇게 갖다 붙이면 다 되는 것처럼, 마치 이런 것처럼. 야, 이거 좀 아니, 이거 좀 아니지 않나?
맛있다더라.
그냥 맥주야.
One in a million. One in a million. One in a million. One in a million. One in a million.